이 문제는 먼저 짚고 가야겠습니다. 국정원 대선 개입 사건 경찰청은 너무나 잘못했습니다. 실제로 나중에 얘기했겠지만 권은희 수사과장이 하자는 대로만 했어도 4월 달에 그 불성실하고 그 무성의한 그런 수사 결과 발표가 나오지 않았고 그걸 통해서 단 한 번도 국정원에 대한 제대로 된 사람들에 대한 소환 조사 있었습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한 문제, 스스로의 자숙이 필요한 그런 문제입니다. 후보님께서 제가 그 표절, 논문 표절에 대한 의혹 제기를 했을 때 바로 반박을 했습니다. 저도 너무나 다른 후보들에 비해서 표절의 정도가 약하다고 생각해서 문제 제기를 하지 않으려고 했으나 그 순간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 스스로도 참 나쁜 면역력이 생겼구나. 그동안 후보들의 표절 수준이 심지어 논문 하나를 그대로 복사하는 그런 수준까지 끊임없이 문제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어느 순간 나도 그런 생각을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다른 후보들에 대한 부분에서의 문제의 약함이지 이후로도 끊임없이 우리의 후손들 날밤을 새가며 도서관에서 그 모든 연구들의 고통을 스스로 감당해 나가면서 이 사회의 발전을 위해서 자신의 학문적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들에 대한 태도는 아니다라는 생각 때문에 오늘 그 논문 표절에 대한 문제를 정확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보자 석사학위 논문 받았습니다. 저희 지금 그 보도 PPT가 있습니다. 이 논문과 우리가 최종술 교수가 쓴 2007년에 그 연구 보고서를 비교해 봤습니다. 후보님께서는 지금 이 인용 논문 없이 인용 표시 없이 굉장히 많은 부분을 그대로 옮겨 적고 있습니다. 표절 아니라고 하셨죠? 아니라고 하셨죠?
예, 표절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네. 과연 후보 말씀대로 이게 보편적인 정의이기 때문에 그 표절이 아니다라고 하셨는데 저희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후보는 지금 단락 전체를 온통 그대로 옮겨오고 있고요. 그 내용을 뒤로 돌아가 보면 그냥 보편적 정의뿐만이 아니라 그 자치 사무가 변화하는 양상을 다룬 부분까지 고스란히 옮겨와 있습니다. 이게 인용이 아니라는 말씀인가? 표절이 아니라는 말씀이세요? 제대로 정당한 인용이라는 말씀이십니까?
그때, 예.
답변을 빠르게 해주세요.
저는 좀 전체적인 관점에서 봐야 된다는 취지에서 표절이 아니다. 일부 제가 저는 도입 부분에서 그때 너무 뭐 업무에 좀 바쁘다 보니까 다소 길게 저렇게
아니, 너무 당당하게 아니라고 얘기하셔서 제가 이거를 다룰 수밖에 없습니다. 자, PPT 3번 보여주세요. 연세대의 연구윤리 지침이 있습니다. 이 내용을 보시면 통상적으로 타인 논문 또는 저작물에서 연속적으로 두 문장 이상 인용 없이 동일하게 발췌해서 사용하는 경우 표절이고요. 또 이미 발표한 타인의 연구 결과가 전문 교과서에 출간돼서 전문 지식으로 통용되는 경우에도 인용을 하는 것이 원칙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기준에 의해서 표절 맞죠?
다소 그 개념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정확하게 인정할 건 인정하자고요. 네, 맞죠? 본인이 다녔던 대학의 지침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후보자가 각주로 PPT 4번이요. 그 각주로 하나로 11쪽에 걸쳐서 그대로 옮겨 적으셨어요. 인용 표시만 하면 그 내용은 인용이라는 건 일부를 인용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인용만 했다고 해서 몇 페이지를 5쪽을 그대로 옮겨오는 거, 이거 표절이죠.
나름대로 저기도 해서 소결론을 냈습니다만 다소 길게 인용한 데 대해서는 적절치 않아 보입니다.
맞습니까? 아닙니까? 소결론 또 얘기합니다.
예.
소결론이라고 하셨죠? 소결론에 대한 부분 해당 장에서 10%도 안 됩니다. PPT 6에 보겠습니다. 가져온 저작물의 출처를 밝혔더라도 인용된 저작물이 새로운 저작물의 주가 되면 그건 표절에 해당합니다. 지금 말씀하신 대로 후보자께서 말씀하신 그 해당 장에는 본인이 얘기하신 창작 부분이라는 그 부분은 10%입니다. 나머지 90%가 다른 사람의 연구 결과인 겁니다. 적어도 경찰청장께서는 잘못하신 건 잘못했다고 인정해야 우리가 신뢰가 쌓이는 거 아닙니까? 잘못하신 거죠?
예, 의원님 지적을 겸허히 수용합니다. 다소 제가 그때 여러 가지 미흡했던 점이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것이 신뢰의 출발이죠. 너무 당당하셔서 제가 이 문제를 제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다음 들어갑니다. 용산 화상경마장. 서울경찰청장이셨죠?
예, 그렇습니다.
네, 용산 화상경마장 얼마나 문제 많은지 아시죠?
예, 잘 알고 있습니다.
가보셨죠?
가봤습니다.
네. 지난 2012년에 우리가 기억을 되살려보면 경비업법이 왜 바뀌게 됐습니까? SJM, 컨택터스, 그 수많은 노동자들의 눈물과 폭력으로 얼룩진 그것의 결과죠.
예, 잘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용산 화상 경마장이 1월 달부터 심지어 지금 용산 화상 경마장에 6개의 유치원, 초중고등학교, 아파트 이 모든 곳이 밀집되어 있는 생활권역에 버젓이 화상 경마장이 들어서 있습니다. 그래서 권익위원회에서는 이거 이전하라고, 이전 철회하라고 그렇게 의견 난 거 아시죠? 아시죠?
예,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경비업법상 집단 민원 현장이 어느 어느 곳인지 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자, 이곳 집단 민원 현장입니까? 아닙니까?
집단민원 현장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1월 21일 적어도 저는 7월부터 이건 집단 민원 현장이었었다고 2013년부터. 그런데 적어도 2013년 14년 1월 20일경부터 천막 농성이 시작된 그때부터라고 1분만 주십시오. 그때부터라고 집단 민원 현장이었습니다. 맞죠? 그렇게 답이 왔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러나 용산경찰서 1월 달부터 이거 집단 민원 현장이라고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용산경찰서에서 의유를 잘못해서 집단민원 현장으로 보지 못한 잘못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것은 너무나 중요한 문제입니다. 집단 민원 현장에는 거기 배치되어 있는 경비들에 대해서 엄중하게 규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이따가 하겠지만 하나만 더 충격적인 얘기를 하나 하겠습니다. PPT 좀 보여주세요. 여기 드러나 있는 불법이 이미 다른 것도 얘기하겠지만 서류상으로 너무나 명명백백하게 드러나 있는 이 불법입니다. 6월 13일부터 두 달간 일한 경비원 중에 자격 자체가 안 되는 결격사유, 전과자가 있었습니다. 알고 계셨습니까? 모르셨겠죠?
나중에 보고를 받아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강간, 강제추행, 살인치사, 미성년자 간음, 절도 이 범죄 안에 제가 어느 거라고 특정하진 않겠습니다만 이거 안에 들어있었고요. 그리고 경비원 5명이 조희연 교육감 방문일 때 자기들이 일반인인 것처럼 그냥 집회에 참가한 사람들처럼 사복 갈아입고 반대했고요. 바로 그거 집회가 해산되자마자 바로 경비복 갈아입었습니다. 이거 허가 취소 사유 되죠?
관련
경비원이 경비 외의 업무에 일을 했을 경우 허가 취소되죠?
지금 현재 용산경찰서에서 조사 중에 있습니다.
제가 이런 문제들 좀 정확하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중에 더 하겠습니다.
네, 진선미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조원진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